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붓다의 노래 오십사 쪽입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자, 오십사 쪽에 음, 세존이시여 참으로 저는 다른 생에서 그 중간 대목 보겠습니다. 세존이시여 참으로 저는 다른 생에서 질투심을 가지지 않았나 봅니다. 남들이 이득과 존경과 명성을 얻는 것을 질투하고 시샘하지 않았나 봅니다. 그러했기 때문에 금생에 저는 영향력이 많나 봅니다. 네, 말리까 왕비가 부처님께 세 가지를 물었죠. 어떤 사람은 왜 빈하게, 어떤 곤하게, 또 어떤 사람은 왜 이쁘게, 밉게, 또 어떤 사람은 귀하게, 천하게 태어납니까? 이걸 물었어요. 음. 거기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명쾌하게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어요. 음, 과거생에, 과거생에 베풀기를 많이 한 사람은 부자로 태어난다. 태어날 때부터. 어, 인색했던 사람은 가난하게 태어난다. 그 다음에 과거생에 어, 툭하면 성질 잘 내고 어, 지멋대로 막 화내고 이런 사람은 금생에 못생기게 태어난다. <laughs> 그 다음에 공손하게 살았던 사람은 예쁘게 태어난다. 이거예요. 간단해요, 아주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어떤 사람은 영향력, 그러니까 귀한 가문에 태어나서 영향력이 있고 어떤 사람은 천박한 가문에 태어나서 영향력이 없잖아요. 그거 물어본 거죠. 그거에 대해서도 역시 어, 과거생에 남이 잘 되는 거 보고 질투하고 막 꼬집어대고 이런 사람들은 천박한 가문에 태어난다. 왜요? 질투하고 시기 질투하는 것은 천박한 마음이죠. 그게 고귀한 마음이 아닙니다. 남이 잘 되는 것 보고 함께 축하해주고 더불어 기뻐해주고 찬탄하고, 이게 고귀한 마음이에요. 그거 고귀한 마음 연습한 사람은 고귀한 가문에 태어난다. 이거. 이게 보면은요, 전부 다 자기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았느냐, 과거생에, 이게 금생에 영향을 크게 준다는 거죠. 우리가 여기 보면 탐진치 세 가지입니다. 탐욕, 응? 탐욕을 했느냐, 보시를 했느냐, 그 다음에 화를 많이 냈느냐, 화를 안 냈느냐. 탐진치죠. 마지막이 치인데 치의 가장 대표적인 어리석음이 질투라는 거예요. 우리가 어리석음 그러면 뭐 사람들은 뭐 머리가 나쁘고 기억력이 둔하고 이런 사람이 어리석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에요. 진정한 어리석음은 질투하는 거예요. 남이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거. 이게 어리석음 중에 어리석음입니다. 그럼 이게 왜 어리석은 거지?
사실은 나와 남이 둘이 아닌데 둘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그게 어리석은 거예요. 남들이 잘하는 거, 잘 되는 거 보고 같이 칭찬하면은 나한테도 공덕이 돼요. 왜? 뿌리가 같아요, 우리는. 여러분과 나는 다 연결돼 있어요. 뿌리에서. 한 뿌리에서 나온 다른 줄기일 뿐이에요. 한 뿌리에서 나온 다른 잎사귀일 뿐이에요. 근데 그걸 잊어버렸죠. 이제 뿌리는 잊어버리고 그냥 줄기가 다르니까 저거 나쁜 놈, 뭐 저거 잘 되는 꼴을 못 봐, 저거 끌어내려야지 이러고 있는 거예요. 같은 뿌리인데 사실은. 그걸 모르기 때문에 어리석다고 하는 거죠. 우리는 둘이 아닙니다. 여러분과 제가 둘이 아니고 부처님과 중생도 둘이 아니고 또 우리나라와 이웃나라가 둘이 아니고 이 지구와 인간이 둘이 아니에요. 우주와 지구, 인간이 둘이 아니고. 그렇기 때문에 남에게 잘 대하면 그 공덕을 자기가 받는 거예요, 결국은. 그걸 모르니까 어리석다 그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이다. 이렇게 알아야 됩니다. 여기 딱 나왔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남의 잘 되는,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불사에 막 공덕을 짓는 걸 보고 시기 질투할 수도 있죠. 아, 저 사람은 뭐 돈이 많아서 그런가 봐. 아니면 뭐 저 사람은 좀 맛이 갔나 봐. <laughs> 이럴 수도 있지만 같이 어, 참 잘한다. 어, 나도 하고 싶은데 나는 지금 형편이 안 돼서 못 하는데 저 사람은 저렇게 하니까 참 고맙다. 내가 할 일을 대신해 주는구나. 이러면 똑같은 공덕이 된다 그랬어요. 입 가지고 공덕 짓는 거예요. 마음가짐으로. 어. 이거를 공덕을 지을 수도 있는 거를 그냥 시기 질투해버리면 바로 그냥 영향을 받습니다. 행복하세요.